이제 우리는 빛조차 탈출하지 못하는 블랙홀 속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블랙홀 안이라니 상상만 해도 무서운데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우주에서 빛은 모든 관측의 기반입니다. 그런데 블랙홀에 들어가면 빛조차 빠져나오지 못하니 우리는 그 안을 직접 볼 수조차 없겠죠. 우리가 흔히 아는 시공간의 법칙이 블랙홀 내부에서는 전혀 다르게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중력은 상상을 초월할 만큼 강력하고 시간과 공간이 뒤엉켜버리는 곳. 그곳에 우리가 발을 들여놓는다면 대체 어디로 가게 될까요? 지금부터 블랙홀 안으로 들어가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우주 공간과 블랙홀 내부의 차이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우주 공간과 블랙홀은 중력의 크기부터 완전히 다릅니다. 일반적으로 우주에서는 태양이나 은하 중심이 강한 중력을 갖고 있지만 블랙홀은 그보다 훨씬 더 극단적입니다. 중심부로 갈수록 중력이 무한히 강해진다고 할 정도니까요. 빛조차 탈출할 수 없는 사건의 지평선은 블랙홀의 경계선으로 그 선을 넘어가면 어떤 것도 되돌아올 수 없게 됩니다. 이 차이는 바로 시공간의 극단적 휘어짐과 관련이 있습니다. 시공간이 뒤틀릴수록 우리가 아는 물리 법칙들은 더 이상 그대로 작동하지 않을 가능성이 크죠. 때문에 블랙홀 내부를 직접 관측하고 연구하기란 사실상 어려웠습니다. 그럼 블랙홀 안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영화나 소설에서는 다른 차원으로 이어지는 통로, 과거 혹은 미래로의 시간여행, 이런 설정이 등장하지만 현실의 과학자들은 먼저 극단적인 중력으로 인한 몸의 파괴를 이야기합니다.
빛조차 빠져나오지 못할 만큼 거대한 중력장을 만난다면 우리 몸은 참혹하게 늘어나거나 압축될 수밖에 없죠. 스파게티피케이션이라는 별명이 붙은 이유이기도 합니다. 마치 가늘고 긴 파스타 면처럼 인체의 일부가 앞뒤로 길게 늘어날 거라고 하죠. 그렇다면 블랙홀 속에서는 호흡이나 움직임은 가능할까요? 안타깝게도 우리가 알고 있는 물리적인 환경과 전혀 다르기 때문에 생존을 상상하기조차 힘듭니다. 에너지를 얻고 산소를 공급받고 노폐물을 배출하는 생체 활동 자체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할 확률이 매우 높다는 거죠. 더 나아가 블랙홀의 중심부인 특이점에 도달한다면 그곳은 현대 물리학으로도 설명하기 어려운 영역입니다. 시공간이 무한히 휘어져 있다고 하는데 우리의 이해 범위를 벗어난 지점이죠. 결국 이론상으로는 물질이 무한히 압축되고 현재 물리 법칙으로는 그 모습을 설명할 수 없다고 합니다. 이렇게 블랙홀 내부로 들어선 순간 우주 공간에서 빛의 왕국에 의존하던 우리는 시간과 공간이 정상적으로 흐르지 않는 낯선 환경에 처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과정이 지구나 인류 전체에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우리는 기술을 통해 우주를 탐사하고 블랙홀조차 사진으로 관측해내는 데 성공했지만 여전히 블랙홀 내부를 직접 경험하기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물론 미래의 과학이 어떻게 발전할지는 아무도 장담할 수 없지만요. 만약 블랙홀 안이 다른 시공간 혹은 평행 우주로 이어진다면 우리는 전혀 새로운 법칙과 마주하게 될 겁니다. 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상상 속의 이야기이고 현실적인 측면에서 보면 블랙홀 안으로 들어갔을 때 우리 인류가 살아남을 확률은 사실상 제로에 가깝죠. 특히 사고 실험을 더 확장해 본다면 블랙홀이 만약 지구 가까이에 나타난다면 어떻게 될까요? 지구가 그 중력장에 포획되기만 해도 지구 전체의 생태계와 구조가 뒤틀려 모든 생명이 위태로워질 겁니다. 그 누구도 피할 수 없는 거대한 재앙이 닥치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도전 정신이 멈추지는 않을 겁니다. 우리는 블랙홀의 성질을 연구하며 우주 탄생의 비밀과 양자역학, 중력 이론을 통합하는 최종 물리 이론에 한 걸음씩 다가가고 있으니까요.
언젠가 블랙홀 속 시공간을 이해하거나 무엇인가를 건져올 기술이 발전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결국 우리가 블랙홀 안으로 들어가면 어디로 가게 되는 걸까요? 극단적인 중력으로 인해 원자 단위까지 소멸되거나 아직 밝혀지지 않은 차원이나 새로운 우주로 이어지거나 웜홀 이론이 실존한다면 어딘가 전혀 다른 시공간의 출구로 나온다. 하지만 이 모든 건 아직까지 가정에 불과합니다. 분명한 건 현존하는 과학 기술로는 블랙홀 내부를 직접 들여다볼 수는 없고 그곳에서 살아 돌아올 수도 없다는 사실이죠. 물론 블랙홀을 직접 탐험하기에는 무리가 따르지만 앞으로 더 진보된 망원경과 센서를 활용해 이벤트 호라이즌 부근의 물질 흐름과 중력파, 블랙홀이 뿜어내는 방사선 등을 분석하며 조금씩 그 미스터리에 다가갈 것입니다. 우주가 언제 어떤 모습으로 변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이 블랙홀 이야기를 통해 우주란 어떤 곳인지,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네요. 만약 블랙홀 안이 정말 다른 세계로 통하는 문이라면 당신은 가장 먼저 무엇을 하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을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당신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해줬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당신의 클릭 한 번이 제 상상력 지수를 높여준답니다. 다음 영상 놓치면 상상력 손해. 또 다른 상상이 기다리고 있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